1년 365일 가족과 함께 말씀을 읽는 저녁시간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웁니다. 스가랴 5장 내가 다시 눈을 들어본 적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더라. 그가 내게 묻되 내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이0 규비시오, 너비가 10 규비시니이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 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망군의 여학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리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인이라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그때의 둥근 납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아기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납 조각을 에바 아기 위해 던져 덥더라. 내가 또 눈을 들어본 적두 여인이 나오는데 하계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긴가나이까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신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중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아멘. 서가랴 6장. 내가 또 눈을 들어본 적, 네 병거가 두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오롱지고, 건, 건장한 말들이 매었느니라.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천사가 대답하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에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은 거지를 그 따르고 어렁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곧 땅에 두루 다니더라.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시게 하였느니라 하더라. 요와의 말씀이 내게 이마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벨론서부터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서바냐의 아들 요시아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서 받되 은과 금을 받아 멸유관을 만들어 요호사닥의 아들 대수장요호수아의 머리에 세우고 말하 이르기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도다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없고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제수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그 멸류가는 헬렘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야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여와의 전 안에 두라 하시니라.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만군의 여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 하는 여와의 말씀을 들을 진데 이같이 되리라. 아멘. 서가리아 7장. 다리왕 제 사연 아홉째 딸, 곧 키슬레월 4일에 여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때의 베델사람이 사레셀과 네겜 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열해 동안 행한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까매 만군의 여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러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 0년 동안 다섯째 딸과 일곱째 딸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의 백성이 평원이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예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느냐 하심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스갈에게 임하여 이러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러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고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가부와 고아와 가나, 가, 나그네와 궁핍반 자를 압지하지 말며 서로 헤아리고 마음에 도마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리고 길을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어로 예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큰 진로가 만군의 요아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요아가 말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했던 여러 날이 헛던 논이다. 그 위에 이 땅이 항피하여 오고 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항피하게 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스가리아 장장군의여호와의 말씀이 이마 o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u know, y 하 u know, you k n 하 w you k n o 이 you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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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으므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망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리니와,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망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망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에다가 여러 사람 가운데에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망군의 요아가 이같이 말하느라 망군의 요아의 집곧 성전을 건축하리고 그 지들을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이 입의 말을 이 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경고히 할지어다. 이날 전에도 사람도 싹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싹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나 내가 모든 사람을 서로 풀어주게 하였느니라. 망군의 요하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족서가 이스라엘족서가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 저주가 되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경고히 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로하게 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치우치지 아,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족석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게, 진실하고 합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요하의 말이니라. 망군의 요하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러시되, 망군의 요하가 이같이 말하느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족속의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업의 주민이 올것이라이성업 주민이 저성업에 가서 이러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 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의 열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은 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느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서가리아 9장. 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담에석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요와를 우르러 범인니다그 적경한 하마대도 임하겠고 두루와 사돈에도, 시돈에도 이 말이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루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오늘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진을같이 쌓아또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근세를 바다에 쳐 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 아스글론이 보고 무서워하며 가사도심이 아파할 것이며 에그로는 그 소망이 수치가 됨으로 역시 그러하리라. 가사에는 임금이 끊어질 것이며, 아스글론에는 주민이 없을 것이며, 아스도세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내가 불리서 사람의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입 사이에서 그 가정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가 어 같이 되겠고, 에글론은 여부스 사람 같이 되리라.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돌아가지, 어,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침이 봄이니라. 시온에 따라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따라 절거의 불을지어다. 보라, 내 왕이 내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곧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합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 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데 내 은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리라. 내가 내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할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하살로 삼았으니 시오나 내가 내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갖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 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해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몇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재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이 하나님 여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포도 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말씀의 제자이신 하나님, 1년 365일 세계로 교우들에게 말씀 읽는 저녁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지키는 자들이 다 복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 그대로 삶에 꽃이 피고 열매 맺고 풍성한 진리의 계절이 우리 심령의 가정에 우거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